오늘 말씀의 제목은 성막과 그 의미입니다. 성막을 다른 말로 회막이라 하고 때로는 또 장막이라 이렇게 불렀는데 성경에 많이 나오는데 한 번도 의미를 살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서 제가 오늘 본문을 잡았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성막을 만들라고 명령하시고 구체적으로 어떻게 만들 것인지 그 식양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제가 드린 말씀대로 성막, 장막, 회막 같은 말입니다. 동서로 45m가 되고 남북으로 22.5m가 됩니다. 그리고 동쪽에 입구 문이 있는데 그 문의 넓이가 9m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 문을 지나면 마당에 이제 번제단이 있죠. 짐승을 잡아서 태우는 곳. 또 나가면 물두멍이 있고 또 나가면 이제 성소가 있습니다. 성소가 있는데 그 성소 안쪽에 지성소가 있지요. 성소 오른쪽에는 진설병, 병자 떡병자이니까 떡을 놓는 떡상이 있고 왼쪽에는 순금 등대가 있고 지성소 안에 언약궤가 있습니다. 언약궤 안에 이제 아론의 쌍난 지팡이, 그 다음에 십계명이 적힌 돌판과 그 다음에 또 만나를 담은 항아리가 그 안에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언약궤가 있는데 그 위에 속죄소가 있죠. 속죄소의 다른 이름은 시은좌인데 베풀 시의 은혜 은자, 은혜를 베푸는 자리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제가 왜 오늘 이렇게 이제 성막과 그 의미 이렇게 말씀을 전하냐 하면 그 성막 자체가 바로 예수님의 모형이고 그 다음에 성막에 행해지는 모든 일들이 우리의 신앙생활을 예표하는 것이라서 제가 이 말씀을 전합니다. 그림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진을 치고 있고 성막이 중앙에 있습니다. 그래서 구름 기둥이 머물면 거기서 이제 이렇게 또 성막을 치고 이렇게 진을 치고, 구름 기둥이 떠나면 또 다 성막을 걷어서 이제 또 이동하고, 또 머무는 곳에 다시 또 이렇게 성막을 치고 동서남북 사방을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을 치게 되어 있습니다. 이 진 치는 것도 구체적으로 성경에 어느 지파는 어디에 치라고 성경에 말씀되어 있지요. 그 다음에 이제 회막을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회막이 이렇게 있습니다. 울타리가 있고 제일 먼저 번제단이 있고 지나면 물두멍이 있고 가면 성소가 있고 성소 안에 떡상, 진설병상과 금촛대가 있고 그 다음에 향단이 있고 그 안에 지성소 안에 언약궤가 있고 성소와 지성소 사이는 휘장이 딱 가리고 있지요. 그 다음에 보겠습니다. 예.
구체적으로 이제 그 성소 안에 금촛대가 있고 떡상이 있고 향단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언약궤는 그 지성소 안에 있고, 그러니까 이제 금촛대, 금향단, 떡상은 성소에 있고 언약궤는 지성소 안에 있다. 이렇게 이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성막과 그 의미를 말씀드리는 것은 성막이 바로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성막이 행해지는 모든 그 절차가 사실은 우리의 신앙생활을 예표하는 것이다. 그래서 말씀드린 것입니다. 제일 먼저 제단이 있습니다. 제단이 있다. 제단은 아카시아 나무로 만들어졌죠. 그래서 동편문으로 들어가면 제일 먼저 번제단을 만나게 됩니다. 여기서 짐승을 죽여서 이제 제사를 드리는 곳인데, 이 번제단에 불이 있는데 항상 꺼지지 않는 불이 타고 있어야 됩니다. 번제단의 불은 꺼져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아카시아 나무로 만들고 놋으로 번제단을 씌웠습니다. 25m의 정사각형 크기이고 높이가 1.35m로 나와 있습니다. 이 번제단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를 의미하는 것이죠. 거기서 짐승이 죽어서 그 백성들의 죄를 대신해 지고 죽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를 지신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 번제단 자체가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를 의미하는 예표이죠. 로마서 3장 25절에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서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심으로 자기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즉 짐승이 그 백성의 죄 때문에 번제단에 죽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우리 죄 때문에 십자가를 지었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 번제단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예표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4장 25절에 말씀했죠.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해 살아나셨느니라. 짐승이 번제단에서 죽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번제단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의미한다. 번제단을 지나서 두 번째로 뭐가 있습니까? 물두멍이 있습니다. 물두멍. 거기서 이제 씻는 것이죠. 자, 출애굽기 30장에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이와 같이 그들이 그 수족을 씻어 죽기를 면할지니 이는 그와 그의 자손이 대대로 영원히 지킬 규례니라. 이것은 오늘날의 말로 의미하면 신약학적인 의미에서 세례를 말하는 세례. 그렇죠. 우리가 예수 믿고 죄사함을 받는 세례를 말합니다. 그리고 요한 1장 9절에는 계속적인 지속적인 회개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구원을 위한 회개가 있고 성화를 위한 회개가 있는데 요한 1장 9절은 성화를 위한 회개를 말하고 출애굽기 3장 21절은 구원을 위한 회개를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clears throat> 수족을 씻어 죽기를 면하라. 이것은 죄자백, 회개, 용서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물두멍이 거기에 있습니다. 그것은 세례를 의미하는 것이고 우리가 살아가면서 성화를 위해서 계속해서 회개해야 될 것을 예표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뭐가 있습니까? 진설병을 놓는 떡상이 있습니다. 병자가 떡병자입니다. 떡병자.
한번 사진을 자세히 볼까요? 예, 떡이 있습니다. 떡이 있는데 이 길이가 90cm이고 너비가 45, 높이가 68cm. 아카시아 나무에 금으로 입혔습니다. 왜 아카시아 나무를 자꾸 쓰느냐? 흔한 나무가 아카시아 나무이기 때문에 그 아카시아 나무를 쓰는 거예요. 금으로 입혔습니다. 떡이 모두 몇 개 있습니까? 네, 12개가 있죠. 이것은 이스라엘 12지파를 상징합니다. 그래서 매 안식일마다 제사장이 들어가서 새 떡을 놓고 묵은 떡을 가지고 나옵니다. 그 묵은 떡은 어떻게 합니까? 예, 제사장이 먹는데 제사장들만 먹을 수 있도록 규정이 돼 있어요, 성경에. 그래서 일반인들의 떡을 주지 못하고 먹지 못하고 제사장들만 이 떡을 나누어서 먹습니다. 이게 바로 진설병, 진설된 떡이다 이 말이죠. 떡상을 말합니다. 자, 그러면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바로 예수님을 예표하죠. 예수님이 바로 생명의 떡이 되십니다. 요한복음 6장에 이렇게 말씀했죠. 자, 눈으로 봅시다. 31절에 보니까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다. 그리고 이제 32절에 하나님께서 내게 하늘로부터 참떡을 주신다. 33절에 세상에 생명을 주는 것이다. 이 떡을 우리에게 주소서니까 35절에 같이 읽어봅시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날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자, 만나도 있었지만 그 만나가 바로 사실은 생명의 떡이었고, 그 당시에 그 떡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것이고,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6장 35절에서 내가 바로 생명의 떡이다. 구약의 만나는 바로 나를 예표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시고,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미리 성막에서 진설병, 떡을 진설해 놓으라 하시고, 그게 이제 그 떡 자체가 나중에 이제 예수님을 예표하는 것을 알게 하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떡상은 바로 예수님께서 생명의 떡이 되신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39절에서 40절에 말씀했죠. 나를 보내신 내 뜻은 내게 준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 다시 살린 이것이니라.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다시 살리리라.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믿고 영생 얻는 것이다. 이만희나 박태선이나 안상홍을 믿는 것이 아니고 예수 믿고 영생 얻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다른 이유는 없습니다. 다른 이름 없다. 분명히 성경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떡상은 바로 진설병은 예수님을 의미하고 예수님이 생명의 떡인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제사장들이 떡을 나눠 먹는다는 것은 바로 교제를 말하는 것이죠. 사도행전 2장에 보니까 초대교회 교제가 있는데 보니까 46, 45, 4절과 5절은 서로 통용하고 서로 나눠주고 네 것 내 것 없이. 46절에 마음을 같이해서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왜 집에서 떡을 떼느냐? 이 말은 점심 식사를 말하는데, 도시락을 싸오면 어떤 사람은 진수성찬을 싸고 어떤 사람은 고구마 하나 가져오니까 빈부의 격차 때문에 점심은 집에서 먹고 하라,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제 47절에 하나님을 찬미하고 백성에게 칭찬을 받고 이래서 부흥의 역사가 나타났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진설병을 놓는 떡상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바로 생명의 떡임을 의미한다. 네 번째로 보겠습니다. 금촛대가 있다. 예. 촛대 사진 한번 볼까요? 예. 금촛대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가지가 모두 몇 개입니까? 7개지요. 예. 7은 성경에서 완전수를 의미합니다. 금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금은 아주 좋은 신앙, 그렇죠? 연단된 신앙을 말합니다. 욥기 23장 10절에 나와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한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자, 욥이 이제 잘 살았는데 10명의 자식도 있고 재산도 많고, 어느 날 갑자기 재산이 다 날아가고 10명의 자식이 다 죽고 온몸에 악창이 나고, 예. 그때 이제 세 친구가 찾아오죠. 나마 사람 소발, 수아 사람 빌닷, 데만 사람 엘리바스. 엘리후까지 와서 같이 3일 동안 금식하고 나서 이제 그 세 친구가 욥을 공격합니다. 욥아, 네가 뭔가 잘못했으니까 지금 이런 거 아니냐, 빨리 찾아서 회개해, 이렇게 욥을 윽박지르고, 그 다음에 그렇게 신앙이 좋고 착하던 아내가 욥을 향해서 아직도 하나님 믿고 있느냐, 하나님을 저주하고 자살해라고 막 이렇게 악담을 퍼붓고 그런 상황인데 욥이 뭐라고 합니까? 그러나 내가 가는 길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같이 되어 나오리라. 난 아직 끝난 거 아니야. 난 지금 연단받는 과정이야. 내가 볼 때는 끝났지만 나는 끝난 거 아니야. 그러면 지난주 주보에 그 주일 오예배 자리에 묵상 보셨습니까? 예, 한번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것이 아니다. 예, 박지성 선수가 속했던 그 축구 구단주의 일생을 요약해 놓은 거예요. 이 사람은 벼락을 두 번 맞고 살아났습니다. 한 번 맞기도 힘든 벼락을 두 번이나 맞고 살아났어요. 그리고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그다음에 또 감옥에 10년 동안 갇혀 있었고, 암투병을 하다가 또 완치되기도 하고, 10년 동안 감옥에 갇혔다가 나와가지고 어떤 그 회사에 취직해가지고 직원으로 거기서 너무 성실하게 잘해가지고 사장이 되고, 나중에 그 회사가 성공해가지고 그 축구 구단을 인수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제가 제목을 뭐라 뽑았느냐, 끝날 때까지 끝난 것이 아니다, 이렇게 뽑았어요. 참 대단하죠. 예. 어떻게 벼락을 두 번이나 맞고도 살아나고, 암에 걸려서 또 투병하다가 또 회복되고, 억울하게 누명 쓰고 10년 동안 감옥에 갇혀 있다가 또 나와가지고 노숙자 생활하다가 직장을 들어가고, 그 직장에서 또 계속 인정받아서 나중에 직장의 사장이 되고, 나중에는 축구 구단을 인수해가지고 박지성 선수가 소속된 그 구단을 인수해서 구단주가 되고, 참 파란만장하지요. 그러니까 욥이 지금 하는 말이 뭡니까? 끝날 때까지 끝난 것 아니다. 나는 지금 연단받는 과정이다. 지금 나는 신앙이 금처럼 단련되는 과정이다. 이것을 말해요. 그래서 금촛대가 뭐냐? 금촛대. 그것은 바로 금은 금 같은 신앙이다. 촛대에는 뭐가 있습니까? 초가 꽂히고 불을 당기죠. 예, 불을 꺼뜨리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바로 빛을 말하죠. 빛을 말합니다. 빛. 자, 요한복음 8장 12절에 뭐라고 했습니까? 예수께서 또 말씀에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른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나는 뭐라고요? 세상의 빛이다. 주님께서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 요한복음 1장에도 예수님이 빛으로 오셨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clears throat> 금은 바로 금 같은 신앙을 말하고 촛대는 바로 빛을 말하는데 바로 예수님께서 생명의 빛이 되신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서 우리에게 그렇게 빛된 삶을 살라고 말씀하셨죠. 마태복음 5장에 말씀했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리고 이제 등경 위에 둔다, 비치게 한다. 그러니까 너희 빛을 사람 앞에 비치게 해라. 그 빛은 뭐냐? 착한 행실이다. 안 믿는 사람들이 볼 때 아, 예수 믿는 사람 참 착하구나. 행실을 보고 영광 돌리게 하라. 우리가 스스로 빛을 낼 수는 없지만 마치 달이 태양의 빛을 받아 반사하는 것처럼 우리는 그리스도의 빛을 받아서 반사하는 사람들, 그리스도를 닮은 사람들이지만 착한 행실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다. 안 믿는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아, 예수 믿는 사람 다르구나, 예수 믿는 사람 양보하고 손해보는구나, 이것을 알 때 영광 돌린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렇게 착한 행실로 살아라, 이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금촛대는, 금은 아름다운 신앙이고 그 다음에 촛대는 바로 빛이고 예수 그리스도가 세상에 빛을 오셨다는 것을 말씀하고 우리가 빛된 삶을 살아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로 뭐가 있습니까? 금향단이 있습니다. 향단 사진 한번 볼까요? 예. 분향단이 있는데 금을 입혔습니다. 금을 입혔는데 분향단에는 불이 있습니다. 불이 항상 이렇게 피어져 있는데, 불이 피어져 있는데 이 불은 어디서 가져와서 피게 되느냐? 번제단, 처음에 입구에 번제단 있죠. 거기서 와서 갖고 와서 불을 붙여야 됩니다. 거기서 갖고 오지 않고 다른 불을 갖다 붙이면, 예를 들어서 뭐 촛대 있는 불을 갖다 붙인다든지 아니면 뭐 내가 불을 켜서 갖다 붙이면 안 됩니다. 누가 죽었습니까? 아론의 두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다른 불을 가져다가 불을 붙여가지고 하나님의 벌을 받아서 죽었습니다. 그래서 이 <clears throat> 금향단에는 불이 켜져 있는데 그 불은 번제단에서 가져와야 된다. 번제단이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를 의미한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계시록 8장 3절에 봅니다. 3절에 보니까 금향로를 가지고 향을 받았다. 성도 기도 합하여서 보좌 앞에 드린다. 그래서 4절에 향연이 성도 기도와 함께 올라간다. 자, 그래서 이것은 이제 일곱째 인을 떼실 때 나오는 그 내용인데, 여기서 금향단은 뭐냐? 바로 향단은 성도의 기도를 의미하는 것이죠. 기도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향단의 불은 제단에서 가져와야 한다. 제단이 바로 아까 제가 예수님의 십자가를 의미한다. 그래서 기도는 누구 이름으로 해야 됩니까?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는 것이다. 통일교는 참 부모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근데 그것은 틀린 것이죠. 분명히 성경에 내 이름으로 구하라 이렇게, 우리가 성막의 의미를 살펴보면 번제단에서 불을 가져다가 향단에 피우는 것처럼 기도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해야 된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시편 141편에서 말했죠. 나의 기도가 주 앞에 분향과 같이 되며 나의 손드는 것이 제사가 되게 하소서. 다윗이 이렇게 말한 것은 그 바로 성막 안에 향단을, 금향단을 생각하고 이렇게 말한 것이, 왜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표현한 것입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14장 14절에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오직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할 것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금향단, 바로 향단 자체가 기도를 의미한다. 그리고 그 향단의 불을 제단에서 가져오는 것처럼 그 제단이 주님의 십자가를 의미하기 때문에 기도는 예수님 이름으로 해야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로 뭐가 있습니까? 언약궤가 있죠. 언약궤. <clears throat> 다른 말로 법궤다 그렇게 말해요. 법궤. 그 안에 뭐가 들어있었습니까? 십계명을 담은 두 돌판과 아론의 쌍난 지팡이와 만나를 담은 항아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무엇을 의미하느냐? 십계명이 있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 말씀이 바로 우리 모든 삶의 기준이고 가치 판단의 기준이다. 이것을 말하고, 아론의 쌍난 지팡이, 하나님께서 생명의 주관자가 되신다. 그 다음에 만나가 담겼다. 하나님께서 바로 우리의 생명을 공급하신다, 책임지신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세 가지, 십계명을 담은 쓴 두 돌판, 그다음에 아론의 쌍난 지팡이, 만나를 담은 항아리가 언약궤 안에 있습니다. 언약궤는 지성소 안에 있죠. 그리고 성소와 지성소 사이에는 뭐가 있습니까? 휘장이 가로막혀 있습니다. 가로막혀 있는데 <clears throat> 이 언약궤는, 법궤는 길이가 113cm에 68cm의 넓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하나의 말씀을 의미하죠. 법궤, 언약궤, 말씀이 모든 것이 기준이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명을 책임지시고 우리에게 모든 것을 공급하신다. 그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차별금지법을 왜 반대하느냐?
모르는 사람들은 기독교인들이 굉장히 뭐랄까 이기적이다 그러면서 이렇게 하기도 하는데, 우리가 반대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사람이 사람을 차별하는 것은 우리도 반대해요. 그렇지만 예를 들어서 성경 말씀이 A라고 할 때 B라고 해야 된다면 어떻게 되냐, 이 문제가 있죠. 지금 우리가 이제 소위 말하는 그 다원주의 시대를 살면서 이성보다 감성이, 진리의 절대성보다 상대성이 더 중요시되고 있는 이 상황에서, 어떤 개인의 인권과 행복이 더 강조되고 있는 상황에서 하나님의 말씀과 배치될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것이 우리의 지금 고민입니다. 보십시오. 성경 분명히 동성애를 금하고 있고 그 다음에 비정상적인 분을 금하고 있는데 이런 문제들, 예를 들어서 그것을 우리가 이제 아니라고 할 때 차별금지법에 해당되어서 벌금을 물고 고발당하고 목사 감옥 가는 상황이 온다 이 말이에요. 왜? 차별하면 안 된다. 차별했다. 차별했다. 성경에 근거해서 차별도 안 된다는 안 된다. 이렇게 주장하면 어떻게 할 것이냐, 이게 이제 문제입니다. 자, 인권 행복 참 중요하죠. 그런데 인권과 행복이 하나님의 말씀 어긋날 때 어떻게 될 것이냐. 우리는 하늘나라의 시민권을 가진 하나님의 백성인데 당연히 그럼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말씀을 따라야 되지 않겠습니까? 슬픔의 안녕을 쓴 프랑수아즈 사강은 나에게 마약할 자유를 달라. 나는 내 자신을 파괴할 권리가 있다. 이거 인권이야. 자유, 인권이다. 나는 마약하면 행복하다. 말리지 말라는 거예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차별금지법을 반대하는 이유가 뭐냐? 인권과 행복은 강조되고 보호되어야 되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과 충돌할 때 어떻게 할 거냐, 이게 문제인 거예요. 그렇지요? 그 다음에 성평등을 왜 우리가 반대하느냐? 우리가 보통 사람들이 아는 성평등 어떤 것이냐면 남성과 여성이 평등하고 인격적으로 서로 평등하고 권리가 동등하다, 이런 게 성평등을 알고 있지만 그들이 말하는 성평등은 다른 의미예요. 어떤 의미냐? 모든 성을 인정해주고 그 성이 평등하다고 하다. 예를 들어서 동성애로부터 시작해서 그 다음에 또 수간 문제, 그 다음에 또 다른 소위 폴리아모리, 비독점적 다자성애 같은 것, 예. 여러 명의 남녀가 만나되 서로 성을 공유하되 독점하지 않는다, 그런 것들. 예. 한동대에서 바로 어떤 학생이 그것 동아리 만들어가지고 세미나 하다가 이제 학교에서 징계하니까 그다음에 그 인권에 진정이 되고 막 민변 변호사들 오고 막 뉴스엔지 달려 해가지고 막 해가지고 한동대에 이제 그때 막 우리 기도했죠. 금요 기도했대. 한동대를 지켜달라고. 하나님 말씀대로 세운 대학이 그렇게 막 이렇게 공격을 받고 있는, 공격을 받고 있는. 예. 이게 다 성평등이에요. 성평등. 모든 성을 인정하고 평등하다고 생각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넘어서서 이게 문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평등을 반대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는 거예요. 해외에서는요, 자기 키우는 개하고도 결혼식을 합니다. 결혼하고 막 축하해주고 사람들이 막 난리가 나요. 이런 것도 하나의 성으로 인정하고 평등해야 된다는, 평등하게 대라는. 우리는 그러니까 남성과 여성이 평등, 인격적으로 동등하다는 것을 인정하지만 그 외 다른 모든 종류의 성을 다 인정해주고 평등하라고 하라. 이게 성평등, 이런 것을 우리가 받을 수가 없다. 왜? 성경에 근거해서. 그래서 우리가 차별금지법을 반대하고 성평등을 반대하는, 왜? 우리는 말씀이 기준이기 때문에. 그래서 언약궤는 바로 법궤인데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삶과 가치 판단의 기준이라는 것을 말씀하면서 그 안에 있는 아론의 싹난 지팡이, 하나님께서 생명의 주관자가 되시고 그 안에 만나가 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공급하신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다. 마지막으로 속죄소가 있습니다. 언약궤, 예. 다시 그 앞에 사진 봅시다. 언약궤, 예. 보이죠? 예. 위에 두 천사가 이렇게 있습니다. 언약궤. 그 다음에 이제 속죄소가 있습니다. 속죄소. 속죄소 사진이 이제 다시 한 번 더 봅시다. 그 뒤에 사진 나오죠. 예. 언약궤의 뚜껑을 속죄소라고 합니다. 이해하셨죠? 언약궤의 뚜껑을 속죄소다 이렇게 부릅니다. 자, 금으로 쳐서 이제 금을 펴 만들었죠. 자, 70인역 성경에 보면 이 속죄소를 뭐라 했느냐면 힐라스테리온 이렇게 본 힐라스테리온. 이 단어를 누가 썼냐면 사도 바울이 로마서 3장 25절에서 이렇게 썼어요. 화목 제물로 세우셨으니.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그 속죄소가 힐라스테리온 알고 있는 거예요. 속죄소가. 그러니까 예수님이 바로 우리의 속죄양이 되신다. 우리의 속죄 제물이 되신다. 화목 제물이 되신다는 것을 바울이 알고 있었기 때문에 힐라스테리온 단어를 써서 화목 제물로 세우셨다고 로마서 이렇게 표현한 것입니다. 성막의 그 속죄소를 그대로 인용해서 이 말씀을 로마 3장 25절에 그대로 사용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속죄소는 무엇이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화목 제물이 되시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자, 히브리 4장 16절에 말씀이 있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복습해서 사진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성막이 가운데 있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진을 치고 있습니다. 각 지파별로. 네. 그리고 이제 구름기둥 불기둥이 옮기면 같이 또 이동해서 또 이렇게 진을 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것이 바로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나중에 전 세계 200년 날에 2000 동안 흩어져 살 때에도 회당을 먼저 정하고 회당을 중심해서 아이들 가르칠 장소를 정하고 자기 집을 정하는 바로 이 습관이 된 것입니다. 그 다음에 넘어가서 예, 이제 이쪽에 동쪽에 문이 있고 들어가면 번제단이 있고 항상 불이 피워져 있고 짐승을 잡고 물두멍.
회개의 세례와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세례 받는 것과 회개하는 것 의미하고, 그 다음에 성소 안에 금촛대가 있고 진설병, 떡상이 있고 향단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 이제 지성소가 있는데 지성소 안에 뭐가 있습니까? 바로 언약궤가 있다 말씀드렸죠. 그리고 성소와 지성소 사이는 휘장이 딱 가려져 있어요. 휘장은 얼마나 튼튼하냐? 요세푸스의 기록에는 말 두 마리가 잡아당겨도 안 찢어진다고 그렇게 그 정도 튼튼한 지성소 휘장입니다. 사람 몸이 튼튼해 보이죠. 그런데 옛날에 그 조선시대 때 사지 거열형 찢어 죽일 놈. 네. 양쪽 팔과 다리에 소나 말을 묶고 잡아당기면요, 끌고 가면 사람이 삶은 닭다리처럼 찢어버리는 거예요. 그게 사지 거열형 그만큼 약한 것인데, 인간의 몸이 이 지성소의 휘장이 어느 정도 튼튼한, 성소와 지성소를 막고 있는 휘장이 말 두 마리 잡아당겨도 안 찢어지는 정도 튼튼했다. 근데 이 휘장이 언제 찢어졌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운명하실 때 휘장이 저절로 찢어졌습니다. 무엇을 의미하느냐? 이 지성소는요, 1년에 단 한 번 대제사장이 7월 10일 날 대속죄일 날 전 백성의 죄를 지고 혼자 들어가서 속죄 제사를 드리는 것이 바로 이 지성소예요. 그리고 그때 대제사장의 몸에는 끈이 매어져 있고 바깥으로, 그리고 허리에 방울이 달려 있어서 소리가 나면 아, 살아있구나, 안 나면 죽은 것으로 알았어요. 그래서 사람이 들어갈 수 없습니다. 대제사장만 1년에 한 번 들어가니까 밖에서 묶은 끈을 잡아당겨서 시체를 끌어내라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 정도로 무서운 것이 지성소인데, 지성소 휘장이 찢어졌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냐? 이제 예수님께서 우리의 영원한 대제사장이 되셔서 영원한 속죄 제물이 되셨기 때문에 더 이상 이렇게 대제사장이 필요 없다. 바로 그 뜻이죠. 왜? 주님께서 대제사장이 되시고 영원한 속죄 제물이 됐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금촛대, 그 다음에 금향단, 떡상, 언약궤 있습니다. 자, 이 말씀 기억하시고 우리가 성막을 생각할 때 성막이 바로 예수님의 모형이고, 그 다음에 이 성막의 모든 절차가 사실은 우리의 신앙생활의 과정을 이렇게 미리 구약에 예표해 놓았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것은 제가 다음 주 셀리 요약 때 정리해 놓을 테니까 그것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기도.